짠! 유럽 같다. 뭔가 조명이 유럽, 유럽.
유럽?
뭔가 살짝 오줌 필터 낀 느낌?
어, 야, 안 그래도 여기 올 때 좀 찝찝하지 않아?
집에 가고 싶다. 제일 집에 가고 싶다.
일, 일 일차인데, 말.
일, 일 일차가 이, 이 일차지?
오늘 일 일차지. 아니지, 어제가 두바이 일 일차지.
오늘 이집트 일, 일 일차라고?
그래서 두바이 갔다가 이집트에서 잠만 잔 거니까 오늘이 일 일차잖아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초절망적인 상황이 벌어졌다. 나는 여행이랑 안 맞는 것 같아. No thanks. 엄청나게 좁다는 현실.
아, 오사마, where is
여기는 이렇게 문 열면 세면대랑 이렇게 해서 거고. 여기는 다른 방입니다.
어머 어머.
여기 근데 네 개 시원합니다. 추울 것 같아요. 불 켤 수 있다 그랬잖아.
그래, 부를 것 같은데?
아, 이렇게.
어, 저...
야, 이거 좁아갖고 이거 뭐.
그러니까. 아, 이거 절대 못 열겠는데?
이거 열 수 있을까?
옆방이랑 바꾸면 문 열 수 있는데.
바꿔달라고 해볼까? 아, 니네가 옆방으로 가면 문을 열 수가 있어.
아, 물어볼까?
어, 친절한 얼굴로 한번 해봐. 어, 어, 커피 믹스, 믹스 커피 하나 줘라, 맥시.
어, 야, 야,
맨입으로는 좀 그럴 수 있으니.
그렇지.
이게 방이 구조가 여러 개라고 하던데.
잠깐만.
<laughs>
침 한 번만 넘게. 혹시 옆방이랑 일행인데 방을 바꿔줄 수 있어요? 어, 잠시만요. 어, 감사합니다. 하나 주세요.
주세요.
감사합니다.
문이 열리면 얘네가 옵니다.
어머!
속이 안, 안 울렁대나?
아니, 지금 뭐라 해야 되지?
안 울렁거리는데 난.
약간
소화제를 좀 먹을까?
잠시만. 한별이가 소화제를 먹다니.
그러니까
야, 이거 찍어라. 야, 이거 뭐라 해야 되나? 이상한 말이다 이거.
아니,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좀 이렇게 속이 거지 같은. 소화제 먹을 사람?
서연 누구 하나 먹는데.
그러면 하나 하나씩.
하나랑 하나 하나.
아니다.
예순아, 니 핸드폰 좀 줘봐. 후레쉬로 여기 상태 한번 보게. 응? 안 앉을래. 니 일어나.
이게 나름 깨끗하고 이게 더.
야, 니네 후레쉬 보고 해라. 여기 개더러워. 네, yes.
어, 근데 잠시만요.
오, hi.
아니라 이 뒤에 이거 같은 게 있어.
아, 다행이네, 다행이네.
응, 만져보니까 느껴져. 안 되네.
게르랑 여기.
나 여기.
왜?
벌레가 없잖아.
못 고르겠는데. Yes. Yes, one.
야, 완.
Thank you.
아씨.
왜?
밥.
그럴 줄 알았지. 나는 그래서 받지 않았지. 왜냐, 많이만 남길 걸 알기 때문에.
초코케이크.
오이가 한 무더기로 있잖아?
소개해드려라.
자, 야간 열차에서 나오는 저녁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야, 니 나가서 먹어. <laughs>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어!
냄새가 미쳤네. 어, 근데 밥은 우리나라 밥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어?
야, 카레 내놔.
향신료 냄새가 진짜 많이 나고요.
나 지금 숨 아무것도 안 쉬고 있으면 이거 열자마자.
근데 아마 적응이 될 거다. 코가 원래 피로도를 많이 느끼네. 아,
왜 말을 하다 말아 적응이 될 거라면서요.
아,
넥스트.
겁난다.
어때 포테이토?
포테이토랍니다. 포테이토 뭐 아니 괜찮 먹을게.
이거 먹을래? 근데 지금도 눅눅해 보이긴 해.
아무 어. 일단 닫아. 그런 건가? 이거는 이집트에서 먹다 먹는 빵.
빵에
그다음에 진짜 이건 최악. 오이 한 바가지. 뭔데?
뚜껑 연 이후로 입으로만 숨 쉬고 있어.
<laughs> 너무 빠르다. 괜찮은데? 더 달려! 빨리 가게.
안 돼. 창문 떨어질라.
아, 맞다 맞다.
저 깨진 것도 있는데.
야, 빨리 뭐 맛을 한번 봐본다고 합니다.
어, 조금이라도 안 먹어볼래?
어.
알았어.
근데 이 위에 이게 고수인가 설마?
아, 야, 무슨 무서운 소리 하지 마. 길 가다가 풀 뜯어온 것 같은데?
아, 그래? 딱이다.
냄새 맡아봐. 그냥 풀 냄새야.
아닌데. 딱 봐도 고수 냄새잖아.
난 물, 고수 아니잖아.
<laughs> 야, 감자 먹어. <laughs> 야, 감자 먹어.
감자가 제일 살 것 같다.
그래. 애들도 고수를 먹구나.
맞아.
오, 괜춘?
먹을만함.
오, 다행이다. 처참한 현실.
이게 진짜 건조하지 않아요?
응.
모가지 간지러 뒤지는 줄 알았어요. 와.
덜컹덜컹 진짜. 이거는 나의 예상과의 굉장히 다른 덜컹덜컹이다. 자기 전에는 추우니까 양말이 필수입니다. 양말 꼭 신어야 되고요. 두꺼운 바지 입어야 되고요. 지금 잠바에 조끼도 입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자도 춥다는 사실. 비행기에서 주는 담요를 진짜 꼭 들고 오길. 한 두 개 두면 두 개 다 들고 오길. 길고 긴 밤이 지났다.
이 빵들은 다 언제 나의 소중한 비상식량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다 쟁여놔야 된다. 아, 날씨 좋다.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어제 이거 주워 듣다가 우와.
조심 좀 부탁드려요.
네, 우리가 묵을 크루즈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왜, 뭐 하는데?
내가 살 것 같은 거.
얘들아, 짐 검사한다. 진짜 확실히 뜨겁다. 와, 여기 열 시인데 벌써 덥다. 우와. 우와. 아! <laughs> 네. 시원하다. 미친 시원함. 야, 여기 무대다. 춤출까? 얘들아, 드디어 셋째 날이다, 셋째 날.
갑니다.
물을 든든합니다.
가방에 두 개씩 줬어.
오늘 스카프를 하나 샀고요. 그 다음에 전통복, 전통 모자 하나 샀습니다.
네가 쓰려고 산 거야?
어, 어! 피라미드에서 찍, 사진 찍고, 사진 찍으려고. 뭔데?
야, 너무 귀여워. 야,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이 생겼다.
야, 이래, 이렇게 써.
실빈 있는 사람 없나?
야, 니네 한번 써볼래?
그런 거 아니지?
아니 아니야, 테무 맞지, 테무 맞지.
해무 씨. 뭐야, 잘 어울린다. 네 이집트 횡단하러 오는 애 같은.
이집트 횡단 중이지. 어, 일 달러로 샀는데 내 생각에 두 개 일 달러 정도였을 것 같다. 근데 그래도 뭐 천삼백 원이니까, 이거.
마음에 든다.
응. 아, 텀블러 갖고 온 거 신의 한 수. 이거 보관이 된다, 이거 시원하게. 오랜만에 뭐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몸이 엄청 젖었어.
야, 씨.
응? 원래 있는 자리 없네. 뻥이에. 아무도 안 속았나 혹시?
아니, 살짝 놀랐어 나는.
Hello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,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Yes!
아, 짜증나네. 가위바위보. 어, 웬일?
고르세요, 일 등. 나는 빨강. 죄송한데 저도 빨강이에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뭐야?
딜을 원하시면 조금 말을 이쁘게 한번 해보세요.
네, 저희 방으로 찾아오세요. 사백오 호입니다.
그냥 가서 그냥 두드려 패갖고 가져올까?
야, 나 라이터 들고 와.
카레 냄새.
향신료 존나 보물 냄새.
니는 진짜 그런 게 잘 어울리네. <laughs> 오, 이거 따뜻한데. 뭐 하나 걸쳤다고 따뜻하노.
야, 니 존나 잘 어울리노. <laughs> 야, 진짜.
어, 추워.
많습니다. 어, 딱 그 정도.
괜찮. 나중에 저녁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기로 했다. 붙도록 하여라.
응? 언제 그런 얘기 나눴어? 난 못 들었는데.
얘랑 나랑 나눈 얘긴데.
음. 왜 공지를 안 하세요?
지금 공지하고 있잖아요. 붙으라고.
오케이.
응, 응.
나 그 대추 야자 먹자.
야, 야, 쟤네 둘이가 우리 보고 우아했어.
아, 진짜.
수치스럽다, 살짝. 어, 야, 혜순아, 제발 그러고 다니지 마. <laughs> 제발 그러지 마라.
저거 봐봐. 봐봐. 새로 한 번만 사진 찍어주면 안 돼? 어.
와.
너가 영, 영상을 살피다 보면 특정 부분이 내가 진짜 병신같이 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.
응.
거기는 최대한 짧아 잘라줘.
왜?
방금 내가 눈이 맞추는
너무 부담스러워. <laughs> 필사적으로 안 본다, 이거. 재수, 재수.
어.
어.
네. 이런 거 진짜 이쁘다.
왜?
네 착장에 저거 어때?
조용히 해. 코리안. 야, 저거 달가 저거.
어, 저거 저거.
응.
야, 나중에, 나중에.
어, 딜 하러.
여기 India 사람들이 사는 가정집이에요.
어. 원래 이렇게 알록달록해요?
네. 요 안에도 보면 침대 되게 진짜
야, 쟤도 귀가 있어.
귀가 있어?
나 스무디에서 뭐 먹으면 웰컴 드링크.
성지표를 마셨던 그 히비스커스 티예요.
아, 히비스커스래. 저거 먹어.
야, 너네 다 그냥 칸으로 마시자.
Bye. 아, Hi. Hi.
석양이 진다. 다시는 못 올. 같이 가자. 다리 발달. 이집트 한가운데서 데이식스의 노래가 울려 퍼지다. Yes, good, good. 여기는 나일강.
인류애를 느끼고 돌아가는 것 같다.
라는 생각으로 갖고 온 샌들이거든.
Housekeeping. 뚠뚠뚠뚠 딴딴딴딴딴.
나 약간 개 같지 않아? 그
그냥 골무 같은데.
냉.